과연 마지막 세트까지 볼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모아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패자전 두 번째 라운드 두 번째 매치를 준비하고 있는 양 팀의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Bob 선수의 인형이 또 눈에 띄네요.
네, 정말 인형을 들고 들어왔지만 게임 내에서는 냉정하고 정말 잔인한 그런 장면들을 잘 만들어내는 스타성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잔혹한 aim을 또 가지고 있는 선수죠. Bob 선수.
그렇죠. 그리고 alexis 선수도 지금 상당히 많은 주목을 받는 선수가 됐습니다.
정말 중요한 장면에서 multi-kill을 잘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었고 네스 선수는 방금 세이지 부활을 보여주는 것 같았죠?
네.
네, 아니면 KO 부활 둘 중에 하나였는데 <laughs> 아무튼 또 요원에 대한 캐릭터성 있는 입장들이 점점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아, 사람 마음은 모르는 거니까요.
<laughs> 오.
자, 일단 요원 selection 살펴드리겠습니다.
오! KO.
네, 원래 등록했던 것보다는 많은 변화를 가져오는데 일단 여기서 뭐 좀 놀라운 걸로 C9 입장에서는 짚자면 아스트라겠죠. 이제 흔히는 브림이 제일 많은 사용을 받고 있는 프랙처에서 다시 한번 아스트라 길드 상대로
네, katsuni가 대기 중 반응 빨랐습니다. katsuni 보입니다.
여기서 근데 살아남아야 돼. 이거 백업.
오, 잡고.
오! 아, 백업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트레이드라도 되면 일단은 수적으로 앞서고 있지만 연막이 없기 때문에 지금 양각으로 빠르게 들어오는 판단 좋습니다.
와, 재즈킨스가 그렇죠. 밥이 무리하지 않고 들어오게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렉시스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끌어당겨서 잡겠다는 생각이죠.
그리고
멜도 측면에서 대기 중.
메리 교전하는 순간에 무조건 사이트에서 나와서 트레이드를 내줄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그렇죠.
잠시만요.
근데 템포를 굉장히 끌어올려서 갈 생각인 것 같은데요.
밥이 긁히고 있죠.
네.
파편탄에.
자, 밥을 잡아내면서 바로 돌리는 판단.
야, 근데 한 명 잡고 나서 깔끔하게 그냥 뺍니다, 길드도.
예.
그리고 C9이
야, 네스가 지금 연달아 kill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좀 많이 흔들리는데요. 일단 roxi 한 명만 다운이고요. 알렉시스가 남아있긴 합니다.
오!
와, 알렉시스가!
이거는 지금 체력이 없었어가지고 벌써 사고가 크게 났죠.
늦었어요, 심지어.
와, 이것마저 잡혔으면 정말 알 수 없는 라운드가 될 뻔했었는데요.
C9이 바로 달리는 판단까지는 좋은데 여기서 함정을 깰 수 있느냐 없느냐가 커 보여요.
근데 이거 찍혀면은 무조건 다운인데요.
네.
heaven을 못 들어가요, 이러면은. 사이버 감옥 때문에.
와.
아, 게다가 네온까지 잡히면
자, 카츠미가 추가로 들어와서 처리가 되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 사이퍼의 유무를 아직까지 모르거든요. 이거 사이버 감옥 때문에 의심은 하고 있는데 시간이 너무 끌렸어요.
오, 확인됐어요.
근데 설치가 안 돼서 굳이 싸울 필요도 없어요, 사이퍼도.
네. 와, 이 와중에 밥은 정말.
어우.
<laughs>
록시를 위해서 어느 정도 연기만 하는 걸로 무력한 명을까지 뺐어요. 여기서 길드가 이기면 크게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알렉시스가 중을 한 채로 기다리고 있어서.
아, 근데 클라우디아의 위치는 들켰는데 roxi 선수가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순서가 좀 어긋났죠, 이거는.
근데 이거 알렉시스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한 게 근데 랑데뷰 빼는 사운드를 들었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A main이 빨리 뒤를 돌 수 있는데 이거 중간에 걸렸어요.
더.
이번에 확실하게 안쪽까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 네스가 네, 잡은 김에 확실하게 틀어막네요.
구덩이 판단 빠르게. 네, 이게 록시를 믿고선 지금 내가 구덩이를 올려도 혹시나 그 틈을 타서 들어오면 록시가 잡아준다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예상대로 경기를 만들어 가고 있는 Guild X입니다.
자, 근데 과감하게 그냥 어차피 돌릴 거 알고 밀고 나갑니다.
와.
이거 지진강타 쓰면서.
네.
아, 게다가 파편탄 이거 지금
이러면 알렉시스도 나올 수밖에 없는 상태.
와,
이야, 알렉시스
알렉시스는
알렉시스!
오늘
오늘 진짜 괴물입니다.
너무 잘하는데요, 알렉시스.
네스 선수가 굉장히 좋은 판단을 했어요. 구덩이가 완벽하게 커버를 하지 않다 보니 이거 밖으로 나가 있었는데 결국에 황혼에 찍혔어요.
네, 밥도 당하면서 록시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알렉시스의 에임이 대단했지만
근데 이제 스파이크까지 확인이 됐던 터라 어느 정도 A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이거 지금 사이트에 둘 다 있어가지고 무력화 명령이 조금 늦었거든요.
Jazzyk1ns, 아, 이런 난전에서 강한 선수였는데
오! 네스
그래도 엇박으로 멜 선수 잘
그래도
한 번 더.
나왔죠.
네, 멜의 커버 능력이 모든 걸 덮어줍니다.
메인.
아, 네스가 어떻게든 1대1을 만들려고 너무 분주하게 계단에서 위아래로 움직였는데 멜이 타이밍을 잘 잡아줬고요. 자, 근데 아직 설치가 되진 않았습니다.
네, 아, 이번에도 스파이크 드랍이지만 와, 1대1.
록시?
록시 지금 반피, 상대는 멜인데
네, 체력이 많이 없는데 지금 이거
30이라서 이게 아, 네, 상체 쪽에
이 정도면 페이크인 거 알거든요, 록시? 아!
아우, 멜.
들어가면
근데 이거는 멜이 버텨야 되는 건데 멜이 잘 버티고 있었거든요.
계속 킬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요.
근데 이거 역작인 거 알아서 지금 양동으로 다 나와야 돼요.
나왔어요 이번에.
이거 A main에서도 다 나와줘야 돼요. 이거
그렇죠. 애매하게 하면은 멜의 역작에 당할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양동 작전을 쓰는 거를 막기 위해서 길드가 지금 멜이 있는 쪽을 정리를 빠르게 했던 거거든요.
어어어?
그렇죠. 빨리 움직이는 C9 White. 2대4의 싸움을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Guild X. 지금 스펙터 들고 들어갈 생각인데 밥을 일단 잡아내긴 했거든요.
그리고 또 별도 남아있어가지고 들어오는 타이밍에 자, 스킬로 계속 지원해주고요.
아, 쉽지 않아요.
뭐
게다가 알렉시스가 또 있어서
이게 자금은 없지만 이게 어차피 주운 총기여가지고 어떻게든 도전은 해봐야 돼요.
네,
예.
이러고 역으로 빠르게 A 사이트를 들어와 줘야 돼요. 이러면은 A 그냥 오픈.
아, 너무 좋아요.
들어가네요.
아니, 이 콜이 너무 좋은 게 게다가 여기서도 중요한 게 무력화 명령을 쓰면서 혹시나 남아있어도 막히지 않도록.
아, 대응 보세요. 그리고 에임이 되니까
와, 아니 재즈킨스까지.
이야.
아, 너무 센데요?
근데
근데 이거 이러다 오퍼레이터 그냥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와, 파편탄까지 뭐
네스도 잡혔어요.
멜 선수도 상당히 전략이 좋았던 게 어우, 샷도 좋네요, 록시 선수가.
결국에는 한 점 돌파를 해서 킬을 내면 뭐 쉽게 들어가고 아니면 스킬 빼고 지금 돌릴 생각까지도 하고 있는 멜의 자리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B 사이트로 들어왔을 때 록시가 있는 저 B heaven을 못 밀었었거든요.
그렇죠. 카치마 재즈킨스가 연달아서 킬을 만들어내면서 쉽게 들어오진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도 록시가 분발을 하고 있습니다만 멜과 재즈킨스
그래서 B, 이야, 아니 이게 B heaven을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연결부를 치고 들어가면서
와,
속도가 빨라요.
황혼, 네, 황혼 때문에 돌릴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구덩이 안에 있는 네스는 아무것도 안 들렸어요.
그쵸. 오버드라이브! 오버드라이브 준비가 돼 있는 상태였는데 일단 총으로 정리했습니다.
아,
와, 우리가 알던 C9 White가 돌아온 것 같네요. 확실히 1일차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인데요?
네, 아 G2한테는 그러니까
그쵸.
아니 G2 어떻게 이겼죠? <laughs> 아니 너무
요루가 여러분,
<laughs>
세요.
요루가 그만큼이나 강한 요원입니다. 요루 쓰세요. <laughs> 이런 말씀밖에 드릴 수 없는 게
이야.
10대1.
와.
볼 곳이 양각이거든요. 사이트도 보고 연결부도 봐야 돼요. 근데 연결부 다 빠진 건 의심하기 힘들어요.
아 근데 확인이 됐어요. 바로 아마 스파이크 설치 자리를 보고 지금 귀체를 던졌던 것 같은데 두 명이나 확인이 됐습니다.
네, 아냐가 체크를 해줬고요. 들어오는 거 잘 받아치기만 하면 됩니다.
자, 식당 쪽, 식당 쪽.
바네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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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네체,
와, 근데
이거
까개체요,
교전.
그냥
까개체.
그리고 해체가 이미 진행이 되면서 피스톨 라운드 승리!
붙나요?
C9 White! 아, 이러면 매치 포인트 가능성이 너무나 커졌습니다.
이야.
이제는 포발을 할 수밖에 없었죠. 왜냐면 여기서 내주면 매치 포인트이기 때문에
메레 마샬이 일단 빠져나오긴 했습니다만.
와. 어깨 말아서 일단 24 체력.
네, 체력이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길드가 쉽게 생각하다가는 사이트 들어가다가 한두 명 잡히면 여기서 그냥 프랙처는 끝나는 걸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카츠미가 이미 타이밍! 와!
아, 연막샷에
와, 이미 알고 있어요.
이거 록시가 만약에 셰리프가 아니었다면 그 타이밍에 트레이드를 해주려고 했을 텐데 몇 명이 대기하고 있는지 확인을 할 방법이 없었어가지고
네, 와,
아, 근데 반샷.
총 뺏겼어.
메레
아!
아우, 멜.
메레 마샬이 너무 아픈데요?
멜! 그래도 다 긁어놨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 이러면 하나씩 정리하면 매치
와우!
이야.
포인트 C9 White.
패자조에서는 일단 제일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여기 내려올 팀이 아니었다라고 말하는 듯이
네.
이거는 릴레이 볼트 실수. 좀 빠른 템포로 들어왔었죠?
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나름의 이번에 교전의 성적은 좋았습니다.
네.
멜과 밥이 남아있는 상태.
네, 해체 사운드가 날 때까지.
네. 아, 이번 라운드 무조건 가져와야 됩니다.
아, 근데 록시 위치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싸우는 타이밍에 이 옆각이 열리죠.
네. 어우.
그렇죠. 근데 밥이,
아, 이거 네, Smurfette가 좀 너무 흥분을 하긴 했는데 시간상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죠. 이러면 양각을 잡힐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밥이다 보니까요. 그냥 이대로 물러나는.
네, 근데 그러려면 들어가면서 이렇게 일찍 잡히면 안 돼요?
오!
어우.
아, 이거 한번 잡혔으면 정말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는데 멜이 알고 있어요.
아, 게다가 랑데뷰 아직 안 눌러서 한 명 더!
멜이 오늘 교전을 웬만하면 이겨주다 보니까 너무 든든한데요?
와, 멜! 많이 어려워 보인대요. 아니, 멜?
아, 멜은 진짜.
아니 오늘 교전이
<laughs> 역작 그냥 쓰겠다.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역작 소리 들리는 순간 이거 맞나? A 들어가야 되나? 근데 장막이 여기 설치되어 있는데 우리 어떡하지? 지금 불안하거든요?
네.
근데 들어가서 설치를 하더라도 한 명을 잡아내야지 독사의 구덩이를 쓸 수 있는 거라서요. 아우!
어우,
됐어요.
그래도 네스가 이번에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런 설치! 설치가 바로 독사의 구덩이!
네, 설치까지 한다면 아직 가능성을 좀 더 볼 수 있겠는데.
독사의 구덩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써야 돼, 바로 써야 돼요.
구덩이.
아, 이러면 이걸로 버텨야 돼요.
자, 근데 메인.
근데 이거 인원이 없어가지고 변수를 만들려고 아냐가 나갔거든요?
오, 안냐도 한 명 잡고?
1kill? 자, 이러면 그냥 들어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
네, 이거 다시 계단 쪽으로.
독사의 구덩이, 아! 이러면 힘들어요.
아, 자, ness 혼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3대1인데 구덩이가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이미 재즈킨스가 들어와서 끝내버립니다.
아,
이렇게 첫 번째 세트가 마무리가 됩니다. 압도적인 승리. C9 White가 1세트 승리를 먼저 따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또 연막이 없어짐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대를 끌어당겨가지고 잘 잡았던 C9의 플레이도 있었었고요. 그리고 연막이 두 개였었는데 이 상대를 계속 심리전으로 걸어가지고 우리가 여기 갈 것처럼 연기를 하는 것도 상당히 많았었어가지고 길드가 그냥 완패했다고 볼 수 있겠죠, 이거는.
그렇죠.
길드X 헤이븐에서 쇼피파이 상대로는 서로 뭐 안정감 있는 모습은 못 보여줬지만 오늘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두 팀 모두 지금 떨어지는 게 어색한 강팀들이긴 합니다만 이 정도의 격차로 길드X가 떨어지는 건 정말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역시도 좀 중앙 쪽으로 나가는 판단인데
<laughs> 좀 많아요?
총구
근데 이번에
이거 보였어요.
본 거 아닌가요?
타이밍이
총구 본 거 봤어요.
록시는 보였던 것 같은데?
총구 봤어요, 재즈킨스가.
들킨 것 같은데요?
어?
근데 록시의 에임이 katsumy가 뚫어내긴 했습니다.
아우, 네.
자네
자, 근데 이걸 차고 바로 먹어준 건 좋았어요. 길드가 어떻게든 다시 메꾸기 위해서 자리를 안 내주려고 더블
네. 아, 이거 트레이드를 좀 보나요? 창가 쪽에 바비
클라우디아까지.
하나 더 잡아내긴 했습니다.
네, 길드가 트레이드가 되는 순간순간마다 영역을 이번엔 잘 메꿔줬어요.
2대1입니다.
메인에도 한 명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살아남기만 하면 되죠, 클라우디아가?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계속 시간 끌어주면서 긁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단 두 발 침착하게 쏴야 돼요.
네, 이미 시간이 많이 지속이 돼 있는 상태라서요.
아, 이거 해치가 안 돼요.
시간이 안 되죠. 네,
네, 시간이 벌써
네.
중력의 샘.
지나서 이거는 그쵸.
킬이라도 와, 이 와중에 킬은 진짜 밥은.
어우, 이와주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뭐 이 역타임을 노리나 안 노리나 최대한 침착하게 기다리는 상황이었고 록시
오, 근데
푸마 페인트탄!
포방에 아우!
우와, 연계!
너무 잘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그러면 aNNja가 끝까지 지켜줘야 돼요.
네, 총기 차이로 이겨내야죠. 헤븐 쪽에 두 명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만 정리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ness 혼자 남아있는데 이거 2대1이에요.
아니 이거 페인트 탄!
2대1!
야, 다음 페인트탄이 또 돌아왔어요.
아! <laughs> 재즈킨스.
근데 이거 A를 열어놓고 미드 쪽에 계속 누군가 있는지를 체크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미드 엇박으로 누구 한 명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재즈킨스가 뒤를 잡고 물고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자,
이거는 좋은 선택.
잡으면 아, 이러면 뒷각 없어지고
아,
궁극기를 맞교환을 하긴 했습니다. 아, 이러면 헤븐 쪽을 일단 지우긴 지웠지만 말씀하신 대로 미드 쪽에 좀 불안함이 남아있는데 또 여기서의 tactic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가려주고
자, 균열 페인트 탄 아니야, 또 잡혔어요.
야, 또 잡혔어요.
와, 그런데
아, 균형 페인트탄.
데미 장식까지?
또다시 빗나갔습니다.
예.
방향을 좀 네, 제대로 잡지 못했습니다만 밥의 체력이 없는 상태.
서로 알아요. 서로 알아요. 와!
아니, 밥이
와, 밥!
아니 방금 네? 이거 밥 입장에서 리플레이 꼭 보고 싶은데요?
어떻게 잡았나요?
아니 그리고 저 박스 위에 있었어가지고 솔직히 잡아낼 거였으면 내려가 잡았어야 되는데 그 와중에 그냥 월 샷으로 잡았어요.
볼까요?
찍어서. 와!
아니, 이거는 좀, 아니, 그쵸.
아, 이거 선 넘었어요. 아, 이건 아니죠.
이거는 방법이 이 판단은 좋았어요.
에이.
예.
이런 걸로 밥이니까 시도를 계속 한 거예요.
그렇죠.
네, 물론 행운도 뒤따르긴 했습니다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총기가 없는 길드.
진짜 되는 판이네요. 아, 스파이크 드랍에다가 칼날 폭풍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Smurfette가
요, 셋까지 인원수 맞췄거든요?
많이 잡아주긴 했어요. 많이 잡아줬고, 아니 또 밥이
게다가 총기도 주었는데
셰리프!
록시가 지금
셰리프! 빵! 빵!
빨라요. 밥이 빨라요. 밥이 3명.
와!
이게 지금 어떤 심리전이냐면 C9이 항상 A를 비워뒀는데 생각보다 인원이 너무
그쵸?
재즈킨스.
많아요.
아!
아, 완벽한데요.
왜냐면 체임버가 빠지고 나서는 그냥 A세트 열렸었잖아요, 이때까지는.
와,
너무 어려운데요. C9 White. 이걸 어떻게 이기나요?
길드가 지금 그냥 헤이븐에서 끌려다니고 있어요.
야, 다 읽었어요, 메리 그냥.
멜과 재즈킨스.
황멜!
이건 찍혔어요.
머리 보여요. 머리 보여요.
한 명 있구나.
네.
매섭네요.
너무 좋아요. 자, 여기서도 보이는 순간 바로 균열.
너무 허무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전히 재즈킨스가 있어서
스타폭발! 눈 멀었어요.
아하,
벌써 3명째, 벌써
눈 멀었어요. 눈 멀었어요.
맞았어요.
3명째예요.
와.
스파이크도 지금 못 주워가지 않았나요?
네, 뭐 그냥 도망갔어요. 이거 왜냐면 시간이 없어서 총기라도 지금 살리겠다는 생각인데 이거는 사냥 나와야죠.
네. 아, 이거 지금 사냥꾼들이 오고 있는데요, 이미.
와,
와, 재즈킨스가 4명 무결점입니다.
야.
자, 밀고 나가는 판단까지는 좋아요.
자, 메리 흔들어주고 차고 라인을 나가주죠.
그렇죠. 자, 이런 장면 좋습니다.
자, 봉쇄까지 있어서 A 연결부만 잡고 있어도 와, 네스!
야, 그래도
네스 그리고 록시가 추가 킬까지 만들어내면서 이번엔 가능성이 열립니다.
이 가능성은 네스가 미드에 있는 차고 라인에서 나오는 두 명의 인원을 잡아냈기 때문에 연결까지 밀고 나갈 수 있었죠.
네.
아니 네스?
와, 네스가 지금 몇 킬을 하나요?
와, <laughs>
근데 멜은
나를 잡으러 오지 말아라.
근데 따라가면 오퍼각이거든요, 여기는.
살 수 있나요?
근데 이거 지금 오퍼를 빼서 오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떨어뜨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데 본인들이
와,
네,
지금 cred가 여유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닌데.
하나까지는 더 하나 더도 좀 위험하긴 해요. 근데 이게
확실하게 실리는 C9이고요. 이러면은 그냥 틀어 막아도 돼요.
자, 이거 지금 이거 근데 재즈킨즈까지 몰랐어요.
피해망상 카운터 다 말았죠?
아, 근데 재즈킨스가 오늘 들어오는 도중 사이트 안쪽에서의 싸움은 다
아니 사이트
들어가면 데미장식,
이겨주고
메꿨습니다.
데미장식, 데미장식 다
방향이 좋아요.
사이트 메꿨어요.
죽어요.
오우!
아니 이게 그러니까 제일 확신이 없는 부분이 차고다 보니까 페인트를 미리 던진 거고.
록시 혼자 남아있는 상태. 스파이크도 없어요.
예, 아 이것도 각이 매서운데요?
야, 잡자마자 밥이 끝내버립니다. 6대2.
또 설치 못할 것 같은데요?
자, 그냥 자리 내준 거예요.
이거 밀어내야 돼요. 이거
지진강 다 밀려요. 이러면은 4명.
네. 아, 시간이 꽤 많이 끌리는데 그래, 밥에게
아, 게다가 다시 메꿨어요. B 사이트 갇혔어요.
밥, 뒷각, 둘, 총기 봤어요.
뒤를 잡힙니다. 밥에게 뒤를 잡혀요.
셋.
아하, 셋.
와,
이야!
와, 그리고 메리 나머지 남은 두 명의 인원을 모두 잡아버리면서 네,
팬텀까지 준비돼서 바꿔줬고요. 어우.
여진아
내주고 싸워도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쵸. 여진의 섬광죽에 균열에다가 포박 페인트까지 있으니까 사이트 뒤에 있으면 너네 무조건 포박 페인트 탄이야.
귀체. 와, 멜!
와, 네.
이야, 다 쓸어 담아요.
그냥 분쇄인데요?
그리고 알렉시스마저도 교전에서 패배하지 않으면서
그냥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거라서 들어갈 때 또 포박하고 페인트탄까지 연계될 수도 있고요. 피해망상도 남아있어요. 아직 들어갈 때 담았습니다. 피해망상.
네, 들어왔습니다만
아!
피해망상 바로
카치미에게 허무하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
아, 다 갇혔어요.
그리고 이러면 와, 은신처
이러면
갇혔어요.
쪽에 있는 인원 다 알고 있고 알렉시스가 클라우디아까지 잡아냈습니다.
와, 안 걸렸어요, 심지어.
모든 교전에서 패배하고 있습니다. Guild X. 와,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C롱으로 일단은 보내봅니다. 네스를.
네, 칼날 폭풍으로 일단 한 명
완전 변수예요.
잡아야 돼요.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잡았어요.
살아남았어요. 예.
네, 이건 좋습니다.
이러면 일단 시선을 끌어줬고 A 연결부까지 먹었기 때문에 지금 봉쇄도 남아 있습니다. 이거 봉쇄 어느 정도, 그쵸? 지금쯤 쓰는 게 좋아 보여요. 시간만 끌기 위해서.
네. 아, 일단 추가로 밥까지 잡아내는 장면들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걸 설마?
멜마저도 록시가 이겨내면 네, 9대3 스코어는 일단 만들긴 만들었는데 분열 날 뻔했어요, 록시.
혹시?
균열 맞은 것 같은데 느려졌거든요?
네, 이거 뭐 알람 벗이고 뭐고 모르겠다. 뛰어 들어가겠다.
체력을 빼놓은 김에 그냥 아예 정면으로 밀고 들어가는 판단인데
이거 그래도 안냐의 백업이 굉장히 빨랐어요.
오, 록시도 좋았습니다. 록시도 이겨낸 게 너무나 중요했었고요. 돌아서 밥이에요.
근데 밥이에요. 근데 밥이에요.
밥 약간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각을 최대한 다 확인하고 귀체는 있지만 쓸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 에임으로 해야 돼요.
어우, 예, 이겨냈습니다.
아우!
밥의 에임도 흔들렸습니다.
야.
너무 많이 보였어요.
네, 이러면 정보가 생겨났고 자,
이거
포박 페인트탄!
빠르게 들어와.
지금 나눠서 나오기 전에 아!
페인트탄!
오!
와, 예술이에요, 페인트탄.
이거 록시도 갇혔어요. 록시도 갇혔어요.
문제는 Jazzyk1ns 그리고 베이스라인 쪽에서 오는 인원도 이렇게 늦춰줍니다.
와, 총좀 넘겨주고 이거 C9 White가 이게 그러니까 포스바인 줄도 몰랐지만 이거 뭐 불독의 헤드헌터에 이거 어떻게 하죠?
롱길은 어떻게. 안 돼요, 이거는.
근데 지금 잘못 찍혔어요. 지금 핑이 잘못 찍혔어요.
바네체, 바네체, 바네체!
이거 그냥
그냥이에요, 그냥이에요!
설마요, 설마요.
붙는데요.
바네체!
우와.
와!
와, 이거를 해내네요, 길드가.
야, 이건 와. 네.
C main에서 나왔다는 압박을 벌써 줬습니다.
멜이라서
이거 시간상 C9 지금 갇혔어요. A로 갈 수밖에 없는데 뒤에서도 온다는 압박이 있어가지고 네, 클라우디아가 안 싸워주면 됩니다.
뚫어내야죠, 이렇게 되면요.
시간만 벌어주면 돼요.
자, 메인 쪽을 계속해서 밀어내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여진 때문에?
한꺼번에 오는데
그냥 교전?
네, 트레이드는 나쁘지 않지. 포박! 아!
클라우디아가 타이밍이 좀 맞질 않았습니다. 자, 돌아서 카츠미도 계속해서 보고 있는 모습이고 결국에 한 번은 패배를 하게 되는군요.
아우, 지금도 이게 시간상 그러니까 서로 부담을 느껴가지고
네. 자, 반대로 지금 C9 화이트의 궁 포인트도 많이 차있긴 합니다. 예, 킬 한번 내주면 또 걷잡을 수 없는 사태로 벌어질 수 있어요.
아니,
자, 구슬 챙겼고.
네, 지금 이거 지금 길드가 방금 어떤 세팅을 했었냐면 어떻게든 mid 간에 신용하려고 회수를 3개나 했거든요, 별을.
네.
진강타 이거 예상했어요, Cloud9. 예상했어요. 일부러 뽑아냈습니다.
자, 조금씩 하지만 측면에서의 멜의 위치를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아, 매치.
아, 이런 매치 포인트.
진이 아직 남은 알렉시스라서 아, 차고까지만 확실하게 먹겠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사이트 안에 가둬두려고 봉쇄 일부러 애매한 자리에 positioning 했거든요. 못 깨게.
왜냐하면 역작이다 보니까 long으로 빠지지 못하게 틀어 막은 거예요. 사이트로 밀고 들어가게.
그렇죠.
네, long 쪽에서의
근데 에임이
아, 카츠미!
싸움은 카츠미가 이겨냈습니다.
지진강타까지 여진.
클라우디아까지 잡아내게 되면 네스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
아, 별도 없어요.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별독으로
네스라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당해주질 않죠.
아, 장전!
총알이
이렇게 되면 직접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 날라오는 게 너무 많은데요.
wall shot 노려보고 있는 네스.
아니, 매치인데 들어가기가 싫어졌어요.
위아래가 더블이에요.
아, 이렇게 우승 후보 한 팀이었던 GLD X가 무너지게 됩니다.